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게임 수중 배틀그라운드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바닷속에서 싸우는 거임, 님들.
어? 바닷속에서 싸운다고요?
바닷속에서?
아니, 바닷속에서 어떻게 싸워요?
바닷속에서 총 쏨! 바닷속에서 싸우는 걸 보러 갈 거예요, 지금. 그래서 궁금하죠? 그러면 바로 게임 시작하면 돼요.
땡.
오늘 할 사람은 봄수님, 악녀님, 규식님입니다.
설명이 이렇게 빈약하다고?
Hi.
와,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이...
저 근데
어린 친구들 안녕.
나 지금 어떤 사람
좀 걸려, 좀 걸려.
됐다.
엉덩이 때리고 있어. 엉덩이 때리고 있어. 엉덩이 때리고 있어.
이 밑에 그런 사람 때리자.
엉덩이 때리면 안 돼. 엉덩이 때리지 마. 야, 근데 우리 팀 왜 악녀가 없고 프로 해시라는 사람이 있냐? 뭐야, 악녀 어디 갔어?
뭐야? 어잉?
야, ESC 누르면 악녀가 있어.
아니, 누가 아닌데?
야, 또 뭐야? 일단 해보자. 알아서 살아, 악형.
ESC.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디로 가지? 야, 맵 봐봐, 맵 봐봐.
이거 어떡해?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우리?
끼리 만나보자.
우리가 어딨는데 일단.
몰라.
그니까.
나 너네 핑도 안 보여.
아, 여기 배 있다, 배 있다, 여기 배 있다.
석유에서 모여볼래?
야야야, 우리 뉴 정크시티 가자. 뉴 정크시티. 야, 뭐야, 야, 옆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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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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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날라가.
뭐 저게 낙하산이야?
가자, 가자, 가자.
내리면 되나?
간다!
가자.
간다!
어떻게 내려?
이 클릭, 이 클릭. 야, 뭐야, 뭐야, 야, 야, 헤엄친다, 헤엄친다, 헤엄친다.
뭐야? 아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우와, 짱이다. 우와, 우와, 잠수보트 쩔어, 잠수보트 쩔어.
어디야? 아, 이거 부딪히면은 그 자리에서 태어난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진짜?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아, 부딪혔다. 야, 부딪혔다. 아! 오케이.
뉴 정크시티의 T 쪽으로 와봐.
너네는
악형 지금 갑바하고 총 먹었어, 혹시?
아니, 아무것도 안 먹었어.
어, 그래? 쟤는 일단 다른 애인가 보다, 그래. 이거 총인가?
아, 이거 shift 누르면 빨리 가네.
오! 문 열기.
짱이다, 나도 총알.
오.
오, 문 열려, 문 열려, 문 열려.
야, 뭘 밀어, 뭘 밀어, 뭘 밀어.
문 열, 들어가.
문 여는 소리 너무 무섭지 않아, 얘들아? <laughs>
이 게임 너무 무서워.
그러게, 좀 막.
너만 그래?
어?
나도 무서워, 이게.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저거! 저거 누구야? 저거 애가 악형인가?
누구 싸우고 있는데, 뭐야?
야, 나 죽었어!
안 돼, 내가 왔어!
야, 규식아!
내가 왔어! 내가 왔어!
규식아 잡아줘! <laughs> 야, 살려줘!
저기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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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거야? 나 산 거야?
어디야, 어디야?
사는 거야, 사는 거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 자식! 이 자식!
야, 잡아!
이 자식! 뭐야, 이거!
야, 악형!
코아야, 너가 죽였어! 너네가 날
<laughs>
너무.
죽였다고. 아, 코아가 죽였네. 코아가 나 죽였네.
아, 탐스 아니에요. 뭐야?
어, 범수다! 어, 범수다!
범수야!
아, 왜 나 때려, 뭐야!
야, 우리를 쏘길래 쐈지! <laughs> 우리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뭐야? 나 맞았어?
일단 모르니까 다 챙겨놔야겠다.
이게 죽인 사람 시점으로 관전하구나.
야, 상어다, 상어다!
상어, 상어!
상어다!
상어 어디?
상어다!
어, 상어다, 상어다!
상어 어디 있어?
야, 우리 팀 아직 물었다!
상어다! 아!
아! 와! 와! 와!
야, 잡았다, 상어 잡았어!
와!
야, 상어 잡았어, 상어 잡았어!
와! 아, 나 상어한테 물려서 기절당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상어가 여기. 야, 우리 지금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지금 그래서 상어가 여기 있는 거야. 일단 뭐.
아니야, 사실 내가 미끼 수류탄 뭔지 몰라서 써봤어.
아, 맞네.
야, 야, 야.
아니,
<laughs>
바본가?
야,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고마워, 고마워.
야, 여기 뭐 탈 거 같은 거 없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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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탈 거?
모르겠는데 medikit이.
탈 거 있어. 우리 타고 왔던 거 부러져 있어.
그거는 <laughs> 다시 탈 수 있는 거야?
그걸 탈 순 없잖아.
부서진 거야.
아, 이거 탈 수 있어, 탈 수 있어.
<laughs> 그걸 탈 순 없잖아.
육지로 올라가서 또 걸어다닐 수 있나, 이거?
그거 같은데?
수중배그라서 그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Nope. 안 되네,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되는데? 아니네?
야, 이거 오리발 같은 것도 먹으면 속도 빨라지는 거 본데?
나 그래서 지금 코아님보다 빠름.
우리 발.
우와, 야, 나 저 헤엄치는 거 봐.
와, 야, 섹시해, 섹시해, 섹시해.
야, 상어방면 줄어든다, 상어방면 줄어든다.
오, 잠시만, 줄어든다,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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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여기 잠수 포드가 있다는데 잠수 포드가 뭐지?
그거 아니야?
잠수 포드 그거 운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 탔어, 탔어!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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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수 탔어.
저거 E 눌러!
뭘.
봄수, 뒤를 봐, 뒤를 봐!
저거 뭐야?
어.
저거 어떻게 타?
빨리, 빨리, 갈고정에, 갈고정에, 갈고정에.
E 눌러, E 눌러, E 눌러!
거기, 거기, 거기.
와!
전초기지로 와, 전초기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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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파란핑, 파란핑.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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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파란핑 오라, 파란핑.
오오오오, 짱 신기해!
부딪히지 마!
파란핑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여기 맵이.
뭐야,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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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다가 연료 떨어지면 추락한다! 안 돼!
연료가 있어?
연료가 있어?
아, 아무도, 아무도.
아, 잠시만.
규식아!
이렇게.
어?
규식아!
뭐야, 뭔.
야, 이거 차로 칠 수 있어.
아, 규식아, 나 쳤어, 어뢰로.
<laughs> 야, 살려, 살려, 살려. 저 빨간 거 뭐지?
우린 망했어, 우린 망했어.
저 빨간 거? 가오리 같은 거?
저거 그거 같은데, 레드 존 같은 거?
야, 미리 중앙 쪽으로 더 이동해.
아니, 약간.
미리 중앙 쪽으로 더 이동해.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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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저기 있잖아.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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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 저기 사람이었어?
사람이잖아. 잡았다.
나이스, 잡았어.
어디서 먹어?
잡아야 상자 나와. 기절한 거야, 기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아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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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얘들아.
뭐야, 뭐야, 어디야? 아, 진짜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우리 팀도 견제해준다. 나 잡았어. 우리 팀이 잡았어.
나이스! 한번 나와봐요. 코아니 나와봐요. 코아니 나와봐요.
아, 뭘 나와봐요, 지금. 옷 챙겨야 돼요.
그렇다면 세다이 복수다!
아!
아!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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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야, 물고기 밥 됐잖아, 너 때문에! 빨리 와, 아껴, 빨리 와, 아껴, 빨리 와. 시간이 생명이야, 시간이.
자, 기다려, 기다려.
제발, 이번엔 같은 팀이자, 우리.
넹.
날 버림.
사실 악녀님 없어서 팀킬했습니다.
개 때려버릴라.
아, 여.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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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야.
드디어 됐다.
뒤에 같은 팀이다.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확인해, 확인해, 모여, 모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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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54초 후에 바로 시작한다, 바로 시작한다, 바로 시작한다. 우리 이번에 어디 갈까? 맵 펴봐.
야, 근데 이거.
어디로 가?
우리 이번에는 아가리 갈까, 아가리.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괜찮아, 이거?
근데
아가리가, 아가리가, 아가리가.
아가리가,
어다, 좋아.
우리는 맵 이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가리가?
가자, 가자, 가자.
왜 날 안 내려줘? 뭐야?
아, 뭐야, 이거 순서대로 내려줘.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안 좋아.
아가리오.
아가리 돌려, 아가리도 돌려.
아가리로 돌려.
개발아, 개발이가, 개발이가.
아이라.
와, 여기 뭐야?
바다 위로 올라갈 수 있네?
나는 떨어졌다.
나도 떨어진다.
누구 떨어졌다.
안 돼, 연료 다 했다, 연료 다 했다, 연료 다 했다.
코아가.
그럼 확 느껴질걸?
야, 뒤에 간다, 뒤에 또 간다, 뒤에.
아, 느리, 아우, 빠르다. 아유, <laughs> 아유, 빠르네.
<laughs>
아가리로 가, 아가리로 가.
아가리?
아가리.
와, 바로, 아, 부딪혔어, 바로! 바로 부딪혔어! <laughs>
<laughs> 어떻게 바로 부딪혀!
코아 뭐해?
야, 나 이거 탈 수 있는 쿨 타임 생겼어! <laughs>
아,
나 근처에서 파밍할게, 나. 상어방패 떴다, 상어방패 가까워, 상어방패 가까워.
원 저쪽이야, 원 저쪽이야.
뭐야, 따로 뚫어야 되나봐.
오, 작살 뭐야?
뭐야.
오, 뭐야? 메디가스, 헬멧, 소형 주머니.
내가 왔다.
주머니.
봄수야, 봄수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니요, 저기요.
난 뭐 작살밖에 없어.
내가 죽였는데 왜?
그만.
보이는 게 다 작살뿐인데?
야, 나 작살 109발 있어.
어.
<laughs>
총알 개수는, 170발.
어, 뭐야! 어, 뭐야!
작살 세네?
아, 저기요.
어?
<laughs>
생체 실험을 하시네?
오케이. 그는,
안 된다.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필!
오케이, 하나 기절.
나이스!
더 있을 텐데, 더 있을 텐데. 기절이야, 기절이야. 더 있다, 어, 기절.
그녀를 잃었습니다.
어, 또 있다, 사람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디?
밑에, 밑에, 밑에. NW, NW, 밑에, 밑에, 밑에.
오케이. 많이 맞췄어.
들어갔다, 밑으로 들어갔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바로 킬. 바로 살리고, 바로 들어가야 돼. 앞에 사람, 내 앞에 사람.
그럼,
귀시가.
우리, 쟤네도 우리 봤나? 뭐, 그쪽에 있다고?
잡았어, 기절.
왜 이래 잘 쏴?
근데 코아가 게임을 잘하더라고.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확인.
필, 필, 필!
나, 필 확인. 너는 왜?
아, 기절했어. 나 두 번째 기절이야.
자, 기절.
나이스! 나이스! 뭐 또 기절이야?
뒤에.
봄수야 도와주러 가, 봄수야 도와주러 가.
아, 필인데, 얘! 내 필인데!
아, 네!
안 돼! 봄수야 도와주러 가!
못 쏜다!
아, 뭐야, 야, 한
와,
보세, 너는 왜
방에 죽어,
너 죽었어.
죽어? 너는 왜 오자마자 죽어?
뭐야, 한 방에 죽어!
<laughs>
우리한테?
괜찮아, 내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악령이야, 이방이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뻔했어. 뭐, 홀로그램도 있어. 나다!
아!
물고기 봐.
그럼.
우리 왜 자꾸 첫 번째 자기장도 거의 못 버티는 거야, 우리 왜? 첫 번째 자기장을.
<laughs>
소리가 다 멀리 잡혀.
이거 우리 같이 다녀야 돼, 같이 다녀야 돼.
어, 근데 소리가 되게 리얼리티야.
진짜, 진짜? 올라갔는데 물소리 나는 거 뭐야?
야, 올라왔는데 물고기가 여기 왜 있어?
<laughs>
뭐야, <laughs> 뭐야, 공중에 떠있어, 뭐야.
왜 물고기 물 공중에 떠있어? 뭐야, 그게 어떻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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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 가, 가!
하데스가.
가!
왜 벌써 내려, 왜 벌써 내려, 왜 벌써 내려?
뭐야, 다들 내리길래.
아니야.
와, 우리 안
뭐야?
<laughs> 야,
내렸어.
어, 뭐야. 우리 팀 아직 안 내린 거야?
이거를 바로.
미안해, 학창시절에 다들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laughs> 에이, 하데스 사람 짱 많이 와.
어차피 다 죽을 놈들이야.
맞아, 우리 손에.
아, 문 열어서 꼈어.
라플이다.
어, 뭐야.
아, 죽어! 꼈는데 누가 쏴!
한다. 안 돼, 지키러 가, 지키러 가, 지키러 가.
봄수야, 뭐야?
어디 있는데?
2층, 2층 밖, 2층 밖.
아,
오케이, 규식이 나이스!
여기 앞에.
나이스! 안 돼, 우리 팀 또 죽는다!
오케이. 아켜!
죽어버렸어.
괜찮아. 어차피 나랑 규식이랑 둘이서 할 것 같았어, 왠지.
와, 뭐야? 뭐야. 스코프 안 껴? 어!
스코프가 없어요. 뭐야, 뭐 한 거야?
샷건이구나, 이거. 어?
뭐야. 뭐 날렸는데?
네가 쏜 거야?
뭐야, 저거?
뭐야?
몰라.
여기다, 여기로 와라!
총 잘 쏘는 다 모여라.
와, 와, 와! 하데스 은신처에 다 있어, 다 있어?
여기서 죽은 거 보여요.
어, 우리 죽인 놈도 있어. 우리 죽인 놈도 있어.
하데스 은신처 뒤진다, 뒤진다.
가면 뒤진다.
우리의 동료를 죽이다니.
가면 뒤진다.
가면 뒤진다, 가면 뒤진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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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laughs>
야, 부시에 숨어, 부시에 숨어, 부시에 숨어.
부시, 부시, 부시.
부시 있어, 부시 있어, 부시 있어!
더, 우리 중앙으로 더 이동한다. 중앙으로 더 이동해, 중앙으로 더 이동해.
가, 가.
알겠습니다.
아, 맵이 그렇게 막 이쁘진 않다.
너무 좀 대충 만든 것 같다.
왜 이쁜데, 이쁜데.
아, 아니, 아니.
코아가 더 이쁘다, 코아가 더 이쁘다.
뀨?
인정, 인정.
<laughs>
진짜.
뭔 소리야?
비행기다, 비행기다.
잠수보트 소리 난다.
어?
이것도 보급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저거 미니맵에 뭐 생겼는데?
어, 그러네?
그렇네? 뭐, 이거
뭐야, 이상한,
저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장구벌레 같은 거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저거?
몰래.
물방개인가? 뭐야?
물방귀?
아, 물방개요.
어? 물 반개요. 규식아, 우린 긴장해야 돼. 지금 33등이거든?
우리도 함께야.
1등한다, 무조건 1등한다.
우리도 함께라고.
뒤에서 응원해, 뒤에서 응원해.
확실한 거지.
뭐야, 부시? 우리도 함께야!
봄수야, 응원해! 봄수야, 봄수야, 응원해!
응원해!
화이팅!
<laughs>
<laughs> 얘 영화 너무 없잖아!
화이팅!
영화 너무 없잖아!
어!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저 조명탄이다, 조명탄.
N방향, N방향! 조용히, 조용히 가, 조용히.
왜 걷는 거 없어, 여기? 있네?
<laughs>
<laughs>
난 살면서 걸어본 적이 없거든.
뭐,
어, 저기 있다!
아, 저, 어떻게 어쩌?
NW. 오, 나이스. 잘 맞춘다.
형 맞는데?
기절!
나이스.
와, 코아 진짜 잘한다.
오.
호휴! 야야야, 너 혼자 먹지 마. 야, 죽여버린다. 내가 먹은 거에 내가 잡은 거 손 건들지 마. 겁나 건드네?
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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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뭐야, 야, 나 화면 꺼졌어! 화면 꺼졌어!
어디, 어디?
아리, 아리.
아니, 아니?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 있다, 있다, 있다!
뭐야, 뭐야?
코아 간다, 코아 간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잖아! 야, 야, 피 완전 많이 맞췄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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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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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아, 좀만 살려, 좀만 살려!
N이랑 E 사이.
이제 애니 아닐까?
<laughs> N이랑 이사이 애니. <laughs> 와, 잘 맞춘다.
아, 피.
코아 바로 앞에, 코아 바로 앞에. 나이스!
오, 상어 온다! 상어 온다!
상어 울리는데?
와, 미끼다. 저거 미끼, 저게 미끼야.
어, 보급이다, 보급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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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나 일단 보급 먹을게, 규식아.
그래, 그래. 나 죽어도 몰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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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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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뭐야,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 저기다.
와, 코아 진짜 잘 맞춘다.
아, 까비!
내가 살려줄게!
규식아!
아, 나 죽어, 규식아! 보급을 괜히 먹었어! 규식아, 너 맞고 있잖아! <laughs>
아!
아, 아쉽다. 아무튼 여러분들, 수중 배틀그라운드 어렵네요. 네, 다음부터는 사람들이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뭘.
아,
아니 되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 이거 게임.
사람이에요.
오케이, 아무튼 오늘 즐거운 수중 배틀그라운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